열쇠 관련 버그에 대해 개인별 피해만큼 상자 형태로 보상을 지급할 준비 중이라는 말과 함께 시작한 이십삼 편 개노 신캐 카구라와 아멜리아가 업데이트된다. 카구라는 공격형으로 공대 파츠로서 결투장용이자 전략의 변화를 줄 돌파구라고, 아멜리아는 길드전 특화면서 픽업 소환이 아니라 길전 재화인 영광의 펜던트로 교환이 된다고 한다. 그리고 강림원정대가 프리시즌으로 먼저 선보이고 여러 수정 후에 정식 시즌으로 전환할 예정이라고. 상향 역시 소식이 전해졌는데 벨리카는 치확 버프가 본인에게만 높은 수치로 적용되게 바꾸고 무탑과 시탑용 특수 버프를 보유하여 탑 머신이 될 예정. 비담은 출혈 유지력 개선 및 강림 원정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사라는 삼 인기로 변경 및 수면 면역을 추가하여 연이 강림 원정대에서 사용할 수 있게 상향한다고 한다. 공성전 보상이 개인 보상과 길드 보상 모두 상향되었고 신규 공성 재화 공성전 도전 훈장도 추가되어 이 재화로 세나 소환권 등 다양한 보상을 바꿔먹을 수 있게 된다. 난이도 대비 창렬 보상으로 소문난 시탑 보상도 개선되어 백이십 메달 보상으로 주는 소환권에서 전설 이상만 뜨도록 바뀌었다고. 그리고 드디어 장신구 조합이 추가된다. 구체적인 조합식에 대해서는 상세 공지로 안내해준다니 기다려봐야 할 듯. 범인 색출이 가능한 전투 통계 기능 추가, 장비 일괄, 강화 기능 추가, 장비 프리셋 추가도 이뤄진다. 신규 코스튬도 추가되는데 충무공 루디, 어우동 리나, 밤도깨비 카르마, 길드 수호자 델론제, 블랙스완, 오를리, 이단 신문관 플라튼, 빛의 총사령관 녹스, 추석 이벤트로 전설알까지 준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정기가 이십 뽑 쿠폰을 뿌렸으니 에이치 에이 피 피 와이 에프 유 엘 엘 엠 오 엔 꼭 입력하자.